우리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 중에 이거 있잖아.
네.
QLD 목동 거치식으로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네.
이 영상 올리고 나서 이제 어떤 시청자분께서 최근에 구독해 주신 분 같은데,
음,
뭐 하락장 때 한 번에 매수하는 건 좋긴 한데 하락장 때 바닥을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냐.
음, 음,
이 영상을, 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예전에 이거 몇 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긴 한데, 기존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또 복습을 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근데 기존 구독자분들 중에도 똑같은 영상도 괜찮으니까 여러 번 올려주셔도 돼요.
네. 그쵸? 음, 네, 네.
저희도 복습하고 좋아요. 뭐 이러신 분이 계셔서 용기 있게 <laughs> 용기 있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가 좀 바닥을 예측하는 방법이 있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나스닥 장기 추세선 하단선을 터치했을 때 이제 바닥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3매수법을 나만의 방법을 말씀드렸고, 이게 조금 애매해서 이제 이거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계산기를 내가 만들어서 이제 티바 새끼를 만들어서 또 제공을 해드렸지.
아, 진짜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쵸. 음, 네, 네. 이게 진짜 최고죠.
근데 아직 뭐 실전에서 사용해 본 적은 없어서,
<laughs> 그쵸. 근데 그 전에 거를 어쨌든 티바새끼에 적용했을 때 거의 바닥이니까.
거의 바닥이었지. 그래서 다음 폭락 패턴을 사용을 해봐야 돼.
그쵸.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내가 예전 그 질문자분한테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나중에 바닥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게, 이 장기 추세선상 현재 위치가 좀 과열 상태야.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다음 폭락장 때 한 번에 매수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말씀드린 거고, 이제 바닥을 예측하는 방법은 이제 가장 내가 좋아하는 방법이긴 한데, 이 나스닥 15년 장기 추세, 이제 16년이구나, 이제 16년 장기 추세선 상에 이 빨간색 하단 라인, 요 라인을 나는 바닥으로 보는 거지.
네, 네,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이제 폭락장이 왔을 때 이 라인에 이게 닿으면은 그때 이제 매수를 해라.
음, 네, 네,
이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거를 이제 물론 내가 매번 이 영상을 찍을 때 이제 폭락장이 오면 항상 가져올 거야.
네,
그래서 딱히 3매수법은 해볼 필요는 없는데, 혹시 내 영상을 이제 못 보실 때 대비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네, 음,
바닥을 예측하는 방법이 이게 25년 이제 초에 폭락했을 때 이게 TQ 월봉 차트야.
네. 4월? 네,
그 3매수법 방법이 이 가장 높았을 때 가격, 요 가격, 그리고 이 밑에 있는 21선, 20개월선이지 정확히는.
네, 음, 네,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숫자 3을 적으면 된다.
네,
그러면 여기가 대충 바닥쯤이다.
네, 네.
이런 방법이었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25년 초 말고 22년 하락장 때도 보면은 가장 최고점에 이제 선을 긋고 그 밑에 이제 21선에 선을 긋고 이제 3을 적으면 대충 여기가 바닥이다.
네, 음, 21선. 네,
그리고 또 코로나 때 폭락장 때 보면 이때도 또 선을 긋고 21선에 선을 긋고 3을 적으면 대충 여기가 바닥이다.
네, 네,
그리고 18년 때, 2018년 미중 무역 전쟁 때도 보면 최고점에 선을 긋고 21선에 선을 긋고 이렇게 3을 적으면 대충 여기가 바닥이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요 하단선을 예측할 수 있다.
음,
이 방법을 말씀드린 건데, 근데 이 3매수법이 애매한 게 이게 3이 좀 뭐 이렇게 작게 그리냐 크게 그리냐에 따라서 바닥이 조금씩 바뀌어.
그쵸. 음.
그래서 그치.
그리고 대칭도 잘 안 되는 것 같다. 막 그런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구독자분들을 어떻게 좀 내 영상을 보지 않고도 바닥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까 하다가 내가 만든 게 이 바닥 가격 계산기지.
음, 네. 진짜 며칠 동안 서방님이 밤새서,
그치. 밤까지 세진 않았는데. <laughs> 그치.
늦게까지, 어쨌든.
이때는 내가 회사 다닐 때라 바쁘게 만들었지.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바닥 가격 계산기 활용법은 이제 아까 그 최고점, 이 가격, 이 고가의 가격을 보면은 이 가격과
음, 음. 13.789.
아니, 액면 분할 전이긴 해.
네,
요 21선의 가격, 요 가격을 이 바닥 가격 계산기에 딱딱 넣어주면 예상 하락률과 예상 TQQQ 바닥 가격을 딱 예측을 해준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요 방법을 쓰면은 요 계산기를 이용하면 요 3매수법을 간편하게 해볼 수 있다.
그쵸?
요거를 한번 소개를 드렸고, 뭐 자세한 내용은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 영상을 찾아보시면 그 바닥 가격 계산기에 대해서 사용 방법이 나와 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때 보시면은 어쨌든 그때도 서방님이 말씀하셨는데 요 계산기는 TQQQ에만 적용이 가능하다.
아, 그쵸.
네,
근데 이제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이게 좀 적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 바닥 가격 계산기가 예를 들어서 이제 38.4달러가 바닥이라고 예상을 해주면, 이제 뭐라 그럴까.
음, 네,
어차피 TQ와 QLD는 차트가 거의 연관성이 거의 100에 가깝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제 TQ 바닥이면 이 QLD도 바닥이다라고 이제 적용해서 쓰실 수는 있지.
그런 이점이 있네요. 또 QLD 하시는 분한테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거의 뭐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고.
음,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차트 분석을 좀 안 믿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충분히 이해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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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차트 분석을 100% 믿지 않아. 그러니까 퀀트 투자라는 게 원래 이제 과거 데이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 분석이 이제 과거 데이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므로 이제 예측을 보장할 수는 없다.
그쵸. 음, 네네,
확실히 말씀드리고, 하지만 나의 경험상 확률을 굉장히 높여줘.
그쵸.
이거는 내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내가 이 장기 추세선을 발견한 게 한 이쯤 발견했나?
음, 음,
그래서 22년 하락 때 이용을 했어. 이 추세선을.
네,
그래서 이제 바닥을 이쯤 예상을 하고 분할 매수를 들어갔어.
네,
분할 매수를 들어갔는데 이때보다 좀 더 빠지긴 했어, 이때.
네.
그래가지고 이때 되게 힘들어했어, 내가.
음,
아, 이게 안 맞나? 근데 지나고 보니 완전 바닥은 아니었지만 꽤 바닥에 이제 근접을 했다.
그쵸.
그래서 25년 하락장 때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분할 매수를 안 하고 한 이쯤까지 분할 매수를 하다가 이거 하락장 갔다 해가지고 이때까지 기다리자.
음, 음,
기다리게 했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이게 멀리서 보니까 가까이서 보잖아?
음,
그러면 선에 거의 닿기 일보 직전에 반등을 했어.
음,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약간 반등할 때 따라 들어갔단 말이야.
음.
그래도 거의 바닥 근처에서 매수를 했어, 이때.
그쵸. 나쁘지 않은,
그래서 괜찮아.
네,
그래서 이제 확률을 꽤 높여준다.
네, 네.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서 이제 뭐 100% 맹신하기보다는 이걸 참고 자료로 이용을 해서 내가 원칙을 세우는데 이용을 하면은 이 멘탈 관리에 굉장히 도움이 돼.
음, 음. 그쵸. 그리고 어쨌든 서방님 말씀대로 완전한 바닥을 어느 누가 알겠어요.
어, 음. 그치, 그치.
그쵸. 알 수 있다고 하면 신이지. 근데 예측하고 계획을 세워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그치. 그러니까 원칙이 있으면 이제 하락을 하거나 뭐 상승을 할 때 뭐 초조한 게 없어져.
네. 음,
이쯤 되면 내가 살 거니까 기다려보자.
그쵸?
뭐 이런 좀 초조함이 없어지고.
음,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이제 다음 폭락장이 뭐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내 예상에는 내년쯤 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음 폭락장이 온다면 이 기회를 좀 삼기 위해서 지금 내가 퇴사하고 남는 시간이 좀 많잖아, 이제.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요즘에 계속 이제 과거 차트를 보면서 과거 폭락 사례에 대한 공통점을 계속 찾고 있어.
네, 네,
다음 폭락장의 신호를 좀 포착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이게 뭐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과거 폭락장의 여러 차례와 비교를 했을 때 뭔가 공통 신호가 포착이 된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야. 해드릴 건데, 물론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나는 내 매뉴얼대로 가는 거고, 구독자분들은 내 매뉴얼을 따라올지 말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고, 뭐 원망을 할 필요도 없고, 뭐 너만 먹냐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
그쵸. 음, 그쵸. 음.
나는 그냥 솔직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야.
<laughs> 그쵸.
그럼 따라오든 말든 그거는 뭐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고.
음,
그러니까 이 폭락장을 기회로 삼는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폭락장이 왔을 때 예전에는 대충 바닥 예상을 해놓고 이렇게 10분할로 쭉 갔어.
네, 네, 네.
근데 이게 10분할로 가다 보니까 평단가가 한 종아리에서 무릎 사이더라 이거야.
음,
그래서 이제 좀 폭락장을 미리 포착하면 분할 매수로 들어가다가 폭락 신호가 왔을 때 나머지 총알을 이 바닥에서 딱 몰빵을 때리면 평단가를 거의 한 발목 정도로 맞출 수 있으니까.
그럼 훨씬 더 이득이긴 하죠.
그래서 나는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네, 네,
다음 폭락장 때. 그래서 이제 다음 폭락장이 오면은, 나의 이제 상황을 좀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
네, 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